7월 12일에 트럼프 전 대통령 피격 사건 이후 미국 대선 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왜 트럼프를 지지하냐? 트럼프는 기술력에서 중국을 이기지 못하면 미국도 없다고 생각하고, 암호화폐도 미국의 기술이라고 한다면은 그 부분 역시 미국이 주도하는 그런 시장으로 끌고 가겠다. 어떻게 보면 미국적 정신이란 거는 새로운 무언가가 등장하는 것인데, 트럼프는 그 유명한 발언, 모든 나머지 비트코인이 다 Made in USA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을 했고, 암호화폐 전체가 수혜를 받도록 만들겠다. 동맹국엔 10%, 적성국엔 60% 관세를 부과하면은 미국으로 수입해야 되는 물가들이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생긴다. 내가 2018년에 관세 부과해봤는데 미국에선 인플레이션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오히려 미국을 살릴 인물로. 안녕하세요. 분석왕 채상욱입니다. 7월 12일에 트럼프 전 대통령 피격 사건 이후 미국 대선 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사실 바이든 대 트럼프 구도에서 트럼프가 아주 우세하리라 보지 않았었다가 총격 이후에 순교자의 이미지를 갖게 됐고요. 그와 함께 지지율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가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대선 후보 수락 연설을 하고, 특히 부통령 후보로 JD 밴스죠. 저희 채부심에서 힐빌리의 노래를 통해서 다뤘던 그를 지명하자 더욱 선명해진 트럼프의 노선으로 인해서 미국 대선은 트럼프 2기를 기정사실화했습니다. 최근 바이든은 퇴임 논란 이후에 주말을 통해서 소셜미디어인 X에 본인의 개인 계정으로 사퇴 의사를 밝혔고요. 그리고 부통령 후보였던 카멜라 해리스 역시 바이든의 지지를 받아서 그 역시 개인 계정으로 그거를 승인한다, 받아들인다고 이렇게 밝히면서 미국 대선은 지금 민주당 역시 뭔가 격랑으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인인 우리가 미국 대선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미국의 대선이 그 어느 때보다도 거대한 정책적 변화를 수반할 가능성이 높아서입니다. 그래서 채부심 채널 역시 경제를 다루는 채널이기 때문에 대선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트럼프의 부상의 그 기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트럼프는 원래 과격한 말을 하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마치 반민주주의적인 그런 사람으로 묘사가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미국인들을 대표하는 커뮤니티라 할 수 있는 X, 구 트위터에서는 오히려 미국을 살릴 인물로 트럼프를 굉장히 많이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체 무엇으로부터 미국을 살린다는 것일까요? 그것은 미국 중산층 이하 가정이 붕괴, 그리고 2000년 이후 태어나는 지금의 미국인들은 역사상 처음으로 부모보다 기대 수명이 더 적어질 수 있다는 그런 리스크로부터 미국을 살린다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의 상위 1%가 중위 6%의 소득을 다 합친 것보다 더 크다는 그런 소득 불균형 그리고 자산 불균형의 인식들이 기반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사단의 경제 분과 핵심 요인을 차지하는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있는데요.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로 로버트 라이트하우저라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 인물은 올해 5월 이코노미스트지하고 인터뷰를 했는데요.
시장에 자유롭게 놔두면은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굴러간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런데 그 시장이 남의 정부의 영향을 받고 있으면 어떡하냐? 이런 질문을 하면서 이코노미스트지하고 이제 인터뷰를 한 바가 있습니다. 라이트하이저가 생각하는 거는 뭐냐면은 미국의 그런 제조업의 붕괴, 그러니까 소위 다른 나라 제조업들이랑 경쟁하면서 비교 열위로 인해서 자연 도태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무역 상대 국가들이 하는 것을 보면은 그들의 친제조업 정책들로 인해서 미국의 제조업체들이 불공정한 게임에서 지게 된 것이지 자연 도태한 것이 아니다. 이거를 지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 눈에는 시장이 굉장히 자유시장 경제이고 공정시장인 것 같지만은 실제로 전 세계 시장의 상당 부분은 불공정 시장이라는 것을 전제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미국은 컴퓨터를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컴퓨터를 전량 수입을 하고 있고, 반도체는 세계 시장을 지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현재는 전 세계에서 고작 12%의 점유율만 갖고 있을 뿐이고, 배터리, 드론, 원전, 뭐 요즘 여러 가지 그런 신기술 분야에서 미국이 원천 기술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산 시설이 무너지게 된 것은 이런 불공정 거래에 기반하고 있는 것이지 비교 열위가 아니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미국 제조업이 붕괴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중산층 이하 노동 가구들이 붕괴하는 것이 여기서부터 시작했다 하는 것이죠. 대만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는데, 대만의 반도체 산업이 부상하는 것이 대만의 실리콘 가격이 싸서 그런 줄 아느냐? 한국에 대해서도 지적을 하는데요. 한국의 철강 산업이 한때 부상을 했던 것이 한국 철광석 가격이 싸서가 절대 아니다. 한국은 철강 산업을 보호했고 그들 나라의 기술을 발전시키고 그를 통해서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국가가 도와줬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중국이 등장할 수밖에 없는데요. 중국의 전기차 산업이 부상한 것이 중국 전기차 원재료가 싼 것이 아니고 중국의 정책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 라이트하이저가 트럼프 1기에 중국 전기차의 관세 25%를 부과한 게 2018년도였는데요. 그걸 만약에 내가 하지 않았더라면 현재 미국 전기차 시장도 유럽처럼 됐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현재 유럽의 전기차 시장은 중국 업체들에게 거의 점령당하시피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유럽이 중국 전기차에 관세를 부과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미국 전기차 시장이 보호된 거는 테슬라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시장 보호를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치 자유무역을 신성한 것처럼 지키자고 하는 그런 주류 경제학파들의 주장에 일가를 하면서 그거를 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는 여러 나라들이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 제조업의 붕괴가 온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라이트하이저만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미국에는 프로젝트 2025라고 하고 미국의 2025년 그 다음 정부를 준비하는 헤리티지 재단에서 작성한 900페이지가 넘는 엄청난 레포트가 있는데요.
여기서도 무역에 대해서 자유무역을 신봉하는 쪽과 또 관세 등을 통해서 현재의 불공정 무역 관행을 개선해야 되는 쪽의 얘기가 나옵니다. 이 프로젝트 2025에 등장하는 인물은 피터 나바로라고 하는 인물인데요. 피터 나바로 역시 트럼프 일기에서 국가무역위원회 위원장을 맡았던 그런 인물입니다. 라이트하이저와 굉장히 비슷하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또 나바로를 포함해서 요즘 트럼프 사단에서 재무장관 후보로 거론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또 스캇 베센트라고 있는데, 이런 인물들은 거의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전반적으로 미국 제조업을 부흥시키는 데 있어서 불공정한 게임 관행으로부터 벗어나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 피터 나바로 얘기를 조금만 더 하면은 미국 공화당 전당대회가 있었던 게 올해 7월 17일인데요. 그날 감옥에서 4개월 만에 출소되자마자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 후보 수락 연설에 대한 그런 찬조 연설을 했는데, 다른 많은 사람들이 찬조 연설했지만 특히 피터 나바로가 어떤 말을 할지 굉장히 중요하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나바로 연설은 국내 언론 기사에는 거의 번역이 되지 않았는데 나바로는 오늘 아침 감옥에서 걸어나왔다, 이렇게 연설을 엄청나게 시작을 했고요. 뭐 자연스럽게 자신을 감옥에 넣게 된 그 민주당 세력을 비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가 한 말은 이런 겁니다. 살인자, 성폭행범, 마약 카르텔, 인신매매, 테러리스트, 그리고 중국 스파이, 불법 이민자들이 미국인들의 일자리를 훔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을 상하이의 배터리 공장하고 콩고의 노예 노동의 처분에 영향을 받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강도 높게 비판을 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사실은 중국이랑 그 다음에 아프리카계 노동력과 기술력에 영향을 받는 그런 나라가 된 것을 강력하게 비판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일기 때를 보라. 그때는 푸틴조차도 미국과 긴장감을 고조시킬 엄두를 아예 내지도 못했고 중국은 우리한테 도전도 하지 못했는데 바이든 4년 동안을 보니까 전쟁이 재개되었고 심지어 탈레반까지 부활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왜 트럼프 정부에서 미국 우선주의를 쓴 거가 어떤 결과가 있었는데 그거를 바이든 정부가 어떻게 엎었는지 그거를 강력하게 비판을 하거든요. 다시 채부심의 메인 주제인 경제로 와서 트럼프가 대선 공약으로 10년간 감세를 하겠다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감세를 하게 되면은 4조 6천억 달러의 비용이 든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만약에 또 관세까지 부과해버리면은 동맹국엔 10%, 적성국엔 60% 관세를 부과하면은 미국으로 수입해야 되는 물가들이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생긴다, 이런 것들을 주류 경제학이나 민주당 쪽에서는 굉장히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미국의 그 재무통들, 그러니까 라이트하이저로 대표되는 이런 쪽에서는 그마저도 거부를 하거든요. 뭐라고 하냐면은 일단 라이트하이저는 본인이 경험이 있잖아요. 내가 2018년에 관세 부과해봤는데 미국에선 인플레이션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실제 인플레이션은 21년 말부터 왔기 때문에 그 전까지 관세는 전혀 영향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자기가 다른 여러 나라를 보니까 제조업을 성장시킨 나라는 인플레이션이 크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현재 중국 역시 물가가 디플레이션을 걱정해야 될 정도로 높지 않은데 반대로 말하면 미국 제조업이 소위 급속 성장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런 사단이 발생을 했고요. 미국도 제조업을 키운다는 것이 물가와는 별 상관이 없는 것으로 이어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조업을 키우게 되면 자연스럽게 일자리가 만들어지고요. 일자리는 GDP의 11%밖에 제조업이 차지하지 않지만 R&D 예산은 70%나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고학력 고임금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그들이 신규로 진입을 하게 되면서 미국 경제를 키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이 신규 신입 시장에 있어서 드디어 빅테크에 대한 의견을 밝히게 됩니다. 빅테크와 함께 얘기를 해야 되는 거는 자연스럽게 JD 밴스인데요. 근데 JD 밴스뿐만 아니라 재무장관 후보였던 스캇 베센트 역시 빅테크 기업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가 6월에 블룸버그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그 6월 인터뷰를 보면은 확실히 빅테크 기업이 신규 VC들이 시장에 나오지 못하도록 기술 규제라든가 소송 규제를 통해서 미국의 VC들이 죽어가고 있다, 이런 발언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미국적 정신이란 거는 새로운 무언가가 등장하는 것인데 그거를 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것이 그런 빅테크 생태계다라고 JD 밴스와 스캇 베센트 같은 그런 인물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통령인 JD 밴스는 오하이오 주립대를 나왔고 hillbilly 출신이고 예일대 로스쿨을 졸업한 다음에 VC 업계에 있었는데 이 업계의 생태계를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더 목소리가 클 수가 있었고요. 그의 주장도 어떤 다른 트럼프 사단이라고 할 그런 인물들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보강이 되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그래서 미국에서도 빅테크들을 규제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들이 슬금슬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스타트업 쪽에서는 원래는 전통적으로 민주당을 지지했었는데 스타트업에서 트럼프 사단은 이런 생각들을 동의를 하고 있느냐? 실제로 스타트업들도 조금 달라졌습니다. VC 업계가 스타트업들을 바라보는 그런 관점이 어떻게 보면은 스타트업 생태계를 대표하는 여러 인물들이 있는데 A16Z의 공동 창업자인 마크 안드레센과 그리고 벤 호로위치라는 아주 유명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벤 호로위치 같은 경우에는 와이프가 흑인이고 흑인 관련 인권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할 정도로 민주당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행동들을 정말 많이 했었던 사람인데 이 둘이 지금 트럼프를 지지하겠다고 밝히니까 이 스타트업 생태계에서도 소위 난리가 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사실 안드레센 같은 인물도 마찬가지인데 자기는 평생 민주당만 찍었다 하거든요. 자기는 빌 클린턴, 고어, 존 케리, 버락 오바마, 힐러리까지 연속해서 계속 찍었는데 자기는 그런데 지금 2024년 대선에서는 트럼프를 지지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시장이 완전 충격을 받게 된 겁니다. 근데 그렇다면 마크 안드레센이나 벤 호로위치는 왜 트럼프를 지지하냐? 트럼프가 기술적인 부분에서 특히 스타트업 생태계에 더 도움이 될 거라고 그와 대담을 하면서 느꼈다라고 얘기하고요. 특히 AI 규제에 대해서 현재의 민주당은 이를 좀 규제를 할 생각이지만 트럼프는 기술력에서 중국을 이기지 못하면 미국도 없다고 생각하고 AI에 대해서 전면적인 규제 완화를 밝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와 동시에 암호화폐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암호화폐 역시 안드레센에게 뭐라고 했냐면은 그냥 일정 분야가 아니라 암호화폐 전체 섹터에 대해서 전면적인 지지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했고, 그 말을 듣고서는 결국은 본인은 트럼프를 지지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트럼프 사단은 미국 제조업을 부흥시키고 미국의 기술을 부흥시키고 그리고 암호화폐까지 연결되는 그런 과정을 쭉 갖게 가게 되는 건데요. 이쯤에서 그러면 미국과 중국의 역사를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중국이 1950년대, 60년대에 뭐 대약진운동을 포함해서 경제적으로 좋지 못한 활동을 한 건 유명할 건데요. 1979년에 미국과 중국의 외교 관계가 회복이 되면서 외국의 자본을 받아들이고 80년대부터 중국은 급성장을 했습니다. 세계 시장에 소위 등장을 한 겁니다. 1990년대에는 소위 중국의 시대였고 2001년부터는 WTO에 가입을 해서 이후 전 세계 제조업들의 공장이 된 것이 중국입니다. 초창기 중국은 세계 제조업의 공장을 지향한 듯 했지만 이후 전개된 양상은 약간 좀 다른 방식으로 전개가 되는데요. 미국 기준으로는 대미 적자, 그러니까 미국의 그 중국 적자가 계속해서 확대가 되는 과정에서 미국 제조업들이 붕괴를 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현재 트럼프 사단의 전반적인 인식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실은 한국도 유사한데요. 한국 역시 중국의 성장기 2000년대 중반에 차화정으로 대표되는 그런 성장기 때는 우리나라 역시 좋았는데요. 이상하게도 그 과정에서도 철강으로 대표되는 여러 산업들은 중국이 과잉 설비 투자를 하다 보니까 한국이 자연스럽게 과잉 설비 투자에 피해를 입는 산업이 되면서는 그 산업이 반드시 침체를 했거든요. 지금은 태양광이 됐던 뭐가 됐던 중국이 과잉 설비 투자를 하게 되면은 그 산업은 항상 예외 없이 침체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방식으로 중국은 어떤 특정 산업 제조업을 한 땀 한 땀 전 세계에서 정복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정복을 하고 나서부터는 가격을 올린다던가 아니면 지배력을 작동해서 거기서부터 무역 흑자가 만들어지도록 이렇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지난 20년간, 더 길게는 거의 40년간 쭉 해왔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현재 미국의 중산층 붕괴, 노동 생산성 붕괴 이런 것들이 이런 무역 적자, 중국의 정책에서부터 온 거기 때문에 이걸 다시 원래대로 돌려야 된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런 생각들이 미국 노동자 가정의 기저를 가지게 된 거고요. 과거에는 2차 세계대전에 이럴 때는 미국은 일본과 경합을 했지만 힐빌리의 노래에서도 그런 게 나오잖아요. 힐빌리가 살던 그 오하이오에 있는 한 마을에 가와사키 스틸이 있었는데 가와사키 일본 기업이 같이 들어와가지고 거기서 철강 회사를 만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할아버지가 나는 원래 일본이랑 싸웠는데 지금 일본은 우리를 도와준다고 한다 이러면서 인식 전환된 게 나오고요. 반대로 미국의 그 민주당이 늘 그런 저소득 노동자를 대변했었는데 거꾸로 중국과 굉장히 친교를 강화하는 그런 과정에서 너무나 미국 노동자들을 쇠락하게 만들었다는 그런 인식들이 힐빌리 전체, 그러니까 미국의 저소득 백인 노동자 전체의 마음을 다 바꿔놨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지금 미국의 전반적인 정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렇다면 암호화폐 부분만 마지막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앞서 VC 업계가 트럼프를 환영한다고 했는데요. 암호화폐 업계는 뭐 말할 것도 없이 트럼프를 엄청나게 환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트럼프는 6월에 미국의 비트코인 채굴 산업을 만나게 됐는데 채굴 관련 그런 상장 회사들도 몇 개 있습니다. 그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가 있고 그리고 라이어 플랫폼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런 회사가 원래 소위 이제 주가가 좀 하락을 하다가 최근 들어서는 한 달 만에 30% 이상 올랐고요. 뭐 트럼프는 그 유명한 발언, 모든 나머지 비트코인이 다 Made in USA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을 했고, 그리고 아까 마크 안드레센을 만났던 자리에서 암호화폐 전체가 수혜를 받도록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 이런 암호화폐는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인 SEC의 그런 규제를 많이 받았었는데요. 공교롭게도 이건 트럼프와 무관한 일이 있었지만 올해 6월 말에 행정부가 규제를 하는 것을 합법화시켜줬던 쉐브론 판결이라고 하는 판결이 1980년 판결 이후 약 40년 만에 다시 대법원에서 위헌 판결을 받으면서 이제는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를 할 만한 명분이 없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동시에 거꾸로 미국은 암호화폐 산업을 키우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해외의 암호화폐 시장에는 반대로 규제가 가게 되는데, 가장 유명한 게 거래소라고 할 수 있고요. 바이낸스나 OKX로 대표되는 그런 많은 거래소들이 미국에서 입지가 좁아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소위 코인베이스로 대표되는 그런 거래소들이 이제 SEC 규제를 덜 받게 됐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다양한 코인 선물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상당히 시장 점유율을 높여갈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이제 낳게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암호화폐에 있어서도 트럼프 사단의 전반적인 생각은 그런 거예요. 왜 이 시장을 중국이 아니면 외국이 주도하게 놔두느냐, 이건 역시 미래의 기술이라고 한다면 미국이 주도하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을 아주 본격적으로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종합해보면 트럼프 사단의 전반적인 생각은 이런 관세라든가 중국을 규제하는 것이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만들기보다는 오히려 미국 제조업을 키우고 제조업 기반의 국가는 전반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낮았고 일자리를 만들고 고임금 일자리이기 때문에 일하지 않는 미국인들이 대거 노동시장에 들어오게 되면서 다시 한번 미국의 총 생산을 늘리는 그런 과정으로 갈 것이고, 때문에 재정 지출을 늘리면서 인플레이션을 키우는 이런 형태의 바이든 정책과는 이제 선을 긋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술 섹터에서 일하는 사람들한테는 좀 더 와닿는 것이 빅테크 기업의 그런 중심의 흐름보다는 VC라든가 이런 스타트업 중심, 뭔가 미국스러운 그런 생태계를 다시 한번 살릴 것이고, 암호화폐도 미국의 기술이라고 한다면은 그 부분 역시 미국이 주도하는 그런 시장으로 끌고 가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주류 경제학이나 관세는 해로워요 라고 말하는 그런 것들에 일침을 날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현재 비교 열의에 의해서 쇠퇴한 것이 아니라 다른 많은 제조업 선진국가들 있잖아요. 그런 제조업 선진국가들에 대해서 경고성 멘트를 날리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제조업 선진국은 중국이 되겠지만 어떻게 보면 한국이라든가 대만, 독일, 일본 같은 그런 다른 제조업 선진국가들이 미국의 이런 거대한 정책 변화로 인해서 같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그게 오늘 분석을 통해 가지고 전달해 드리고 싶었던 그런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해외 투자가 자유롭게 열려있는 그런 시대에서 이제는 더 이상 자국 내 자산만을 취득할 필요 없고 얼마든지 글로벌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건데요. 그동안에 있었던 지난 4년 혹은 길게 보면 약 8년간의 관성을 뒤로 하고 앞으로는 새로운 어떤 룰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지금 자연스럽게 무언가 종전 자산으로부터는 거리두기를 하고 그리고 새로운 투자 패러다임을 받아들여야 되는 시기가 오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거시정책의 변화로 미국 대선까지는 뭐 4개월 정도 남았는데 그 불확실성이 굉장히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요. 그 불확실성은 전통을 계승하는 방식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해 본다면은 잠깐 거리두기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런 시기에 자기 자산을 정말 잘 지켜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채부심에서는 분석왕을 통해서 연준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매크로를 좀 다뤘었는데요. 앞으로 미국의 거시 정책들의 큰 변화가 있을 거로 생각되고 이게 결국 섹터나 자산 간에도 그리고 거시 지표들에도 상당한 변화를 줄 거로 예상되는 만큼 관련 부분을 계속해서 분석왕으로 제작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